이씨시죠네 예, 네, 수고하십니다. 여기 서울중앙지검의 오명규 수사원이라고 합니다 아, 네왜여세요 네, 아니 자꾸 경찰지검이라고 해서 전화가 와서요 계속 이런 전화 받으셨어요? 네 지금 네 번째인데 아, 아 우리, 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? 네? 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? 여러 번 받았지? 뭐. 여러 번 받았다고? 아, 예. 여러 번 받으셨어요? 네. 아, 아또 이런 거, 이런 거 모르시면은 상황이 알기셔야 되는데 <laughs> 왜또 어떤 잘못 저질렀어요? 아에서 그러니까 <laughs> 모여가지고 이렇게 미신대고 있니? 알죠. 알죠. 그만했고 그만했고 그만했그그만고